안녕하세요. 저는 패션과 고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공삼공 꾸안꾸 맛집 유니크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불꽃소녀입니다. 쇼핑몰 운영한 지 딱 이 년이 되었고 지난달 월 매출을 일억 조금 넘게 달성을 했고요. 어, 쇼핑몰 운영한 지 육 개월 만에 월 팔천만 원 매출을 달성을 했고 어, 이백만 조회수가 넘는 영상 그리고 백만 조회수가 넘는 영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중국에서 십 년 넘게 유학을 했는데요. 이제 그때 제가 정답이라고 생각했던 저의 길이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회사 가서 일을 하는 게 제가 바라던 삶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졸업하고 한국에 돌아와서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하고 회사를 갔는데 제가 바라던 삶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점점 제 색깔을 잃고 개성을 잃고 무채색이 되어가는 제 모습을 보면서 아, 조금 더 주체적인 삶을 살고 싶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 그리고 돈도 많이 벌고 싶었어요. 그래서 퇴사를 결심을 하고 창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쇼핑몰 창업하기 전에 이커머스 판매를 했었어요. 어, 전자제품 같은 제품들을 소싱을 해서 상세 페이지도 만들고 마케팅도 직접 하고 하면서 운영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운영하던 제품들이 조금 안정화가 되면서 시간적 여유가 조금 생겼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하필 역행자라는 자청님의 책을 읽고 있었는데 거기 안에서 강조하는 내용이 일단 실행을 해라. 빨리 실패하는 것이 성공 확률을 높이는 길이다 라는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그거에 제가 꽂혀가지고 아, 일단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고 제가 사실 어릴 때부터 옷을 진짜 진짜 좋아했거든요. 유학할 때도 한국에 들어오면 무조건 쇼핑 이만큼 하고 막 예쁜 옷 입고 이런 게 저의 낙이었어요. 근데 사실 쇼핑몰 진짜 많잖아요. 그리고 너무 전문가들도 많고 저는 패션 전공을 한 것도 아니고 디자인 전공을 한 것도 아닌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던 찰나에 그 책에 용기를 얻어서 일 년만 미친 듯이 해보고 안 되면 접자 이 마인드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옷이 좋아서 쇼핑몰 하기 전에 저도 거창하게 준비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유튜브에 쇼핑몰 창업 검색해서 특히 메리아빈 영상 진짜 많이 봤고 그때부터 유튜브로 다양한 정보 접하면서 공부를 했었고 처음에는 사실 뭔가 어떤 수치적인 목표나 이런 건 없었고 그냥 막연히 성수동이나 한남동 이런 데 걷다 보면 우리 쇼핑몰 옷 입은 사람이 지나갔으면 좋겠다 뭐 이 정도 생각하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전에 다니던 회사의 퇴직금도 있었고 또 제가 이커머스를 원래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제품을 판매하면서 벌었던 돈들도 자본금으로 투자를 했던 것 같고 초반에는 사실 그렇게 많이는 비용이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쇼핑몰 세팅하는 비용이 한 백만 원 정도 들었고 그리고 첫 사입을 갔을 때가 봄이었거든요. 그때 한 육칠십만 원 쓰고 또 막 배송에 필요한 부자재 이런 거 구매하고 하는 데까지 하면 초기에는 정말 한 이백만 원 정도? 진짜 한마디로 이게 맞나?
딱 그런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초반에 오픈하자마자 자켓 하나가 되게 잘 나갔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전체적인 흐름이나 구조를 모르니까 이 자켓이 왜 잘 나가는지, 왜 매출이 일어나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알아야 제가 뭔가 부족한 부분은 보완을 하고 강점은 더 키우고 할 텐데 그걸 모르니까 좀 답답했던 것 같고, 근데 항상 한창 컨셉 고민도 많았고 촬영도 그냥 엄마랑 집 앞에 나와서 막 찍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하면서도 이게 맞나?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이런 객관적인 평가가 안 되니까 그게 좀 답답하고 불안했던 것 같아요. 저는 쇼핑몰 초기 때부터 메리아빈님 유튜브를 보면서 정보를 많이 접했었는데요. 아, 메리아빈님이 십 년 넘게 쇼핑몰 운영하셨던 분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얼마나 많은 산전수전을 겪으시고 또 얼마나 많은 그 주기를 돌면서 경험과 노하우가 쌓이셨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성향이 어 잘했어 오구오구 이런 거보다는 좀 이렇게 팩폭으로 피드백을 해주는 걸 좋아하는데 엄청 현실적이고 털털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성향이 잘 맞겠다 저랑. 그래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제가 레벨업 이 기를 들었었는데 그때 줌 미팅으로 대표님들이랑 이렇게 각자 쇼핑몰을 피드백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제 쇼핑몰을 포함해서 다른 대표님들 쇼핑몰까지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시는데 너무 신랄하게 <laughs> 팩폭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흠칫할 정도로. 근데 또 그 와중에 진짜 쓱 훑기만 하시는데도 너무 디테일하고 객관적으로 피드백을 막 하시는 거예요. 신들리신 것처럼. 그래서 그때 그게 좀 되게 인상 깊었고, 제가 컨셉에 대해서 계속 고민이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대중적인 컨셉을 하다 보면 매출을 키우기 좋은 장점이 있고, 근데 제가 또 유니크하고 개성 있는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가면 매출을 키우는데 힘들지 않을까 이런 고민이 있었어요. 근데 메리아빈님이 하시는, 하셨던 말씀이 어, 좋아하는 옷을 해라. 그 스타일을 해야지 더 잘할 수 있, 있고 또 더 오래 할 수 있다라고 피드백을 해주셨거든요. 그때 그 말이 너무 도움이 됐고 지금도 컨셉을 명확하게 잡았던 덕분에 고객층도 더 명확하게 모이고 지금까지 온 게 아닌가 싶어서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진행할 때는 되게 편한 분위기였어요. 아무래도 메리아빈님이 되게 인간적이고 털털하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분위기가 전체적인 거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고, 또 같이 도와주시는 직원분들도 매니저님들도 너무 따뜻하시고 또 디테일하게 피드백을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편한 분위기에서 진행을 했던 것 같고, 또 아무래도 그 프로그램 자체가 아무나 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신청자들에서 또 필터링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좋은 대표님들이 많이 오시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쇼핑몰 제가 시작하고 첫 삼 개월은 월 매출이 일, 이백만 원 수준이었어요. 근데 이제 레벨업 프로그램을 듣고 삼 개월 평균 매출이 월 이천만 원 정도 달성을 했고, 바로 그 다음 달에 월 팔천만 원 매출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진행하던 업무 루틴이 있는데 그게 잘 맞는지 효율적인지에 대한 고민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피드백을 너무 잘 해주시니까 이제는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빠르게 더 정확하게 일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루틴이 잡혔고, 또 어떻게 하면 잘 팔리는 상품을 찾는지 그리고 더 잘 판매를 하는지에 대한 경험이 쌓이면서 어, 자신감도 생기게 된 것 같아요. 어, 우선 주변에서 다 같이 으쌰으쌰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도 정말 좋은 자극을 많이 얻고 또 동기부여도 되더라고요. 혼자 하면 외롭고 쓸쓸한데 같이 응원해주고 같이 조언도 해주면서 으쌰으쌰 하다 보니까 너무 버텨낼 힘이 생겼고, 또 서로 고민을 나누면서 얻게 되는 인사이트가 정말 많아요. 그것도 이제 저희 쇼핑몰에 반영을 하다 보면 또 점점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사실 매출적인 목표는 본질에 집중하고 또 올바른 방향성으로 나아가다 보면 결국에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는. 그래서 뭔가 매출적인 목표는 사실 둘째로 보고 있고, 요즘 제가 가장 크게 생각하는 제 목표는 어, 저희 쇼핑몰이 고객들에게 브랜드로 인식되는 것, 그리고 제작 상품을 많이 늘리려고 하고 있는데 약간 편하고 힙하고 예쁜 옷 하면 저희 쇼핑몰이 떠올랐으면 좋겠고, 또 이 시대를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그리고 자기관리를 좋아하는 여성들에게 저희 쇼핑몰이 삶 속에 녹아있는 그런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는 게 제 목표입니다. 쇼핑몰이 진입 장벽이 되게 낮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이 좀 가볍게 시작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저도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이제 이 년을 채워서 운영하다 보니까 음, 그냥 옷을 좋아하는 마음 이거 하나로 시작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사업이잖아요. 할 일도 정말 많고 또 매출에 대한 그런 컨트롤도 자기가 해야 되고 또 직원 관리, 회계 등등 정말 할 일이 많아요. 근데 이거를 내가 완벽하게 해내진 못하더라도 그래도 꾸준히 지속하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힘이 있느냐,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스스로에게 있는지, 그럴 자신이 있는지 돌아보셨으면 좋겠고, 나는 친구들 만날 거 다 만나고 놀 거 다 놀고 잘 거 다 자고 하겠다, 이런 마인드로는 저는 시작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한번 시작을 하셨으면 내가 후회 없이 미친 듯이 했다고 자신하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좀 노력해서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안주하면 안 된다라는 게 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계속 배우고 겸손하게 성장하고 노력하고 이런 과정이 있어야 끝까지 버텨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요즘 고민은 제가 이제 아무래도 릴스로 마케팅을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신규로 유입되는 고객분들이 많은데 이 고객분들을 어떻게 하면 잡, 잡을 수 있을까가 가장 큰 고민이에요. 어, 뭔가 재구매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쨌든 저희 쇼핑몰에 한번 오셨으면 그 제품에 만족을 하고 또 재구매를 해주셔야 저희 고객으로 남게 되는 건데, 그 부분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에 요즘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또 어떻게 하면 고객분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을까? 저희 쇼핑몰에서 구매하시는 게 더 큰 혜택이 되고 가치 있게 느껴지는 그런 가치를 드리고 싶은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서 요즘 가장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저는 저희 고객분들이 없으면 저도 저희 쇼핑몰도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프리랜서 알바분께서 씨에스를 담당해주고 계시지만 어쨌든 그 고객들의 소리가 가장 직접적인 피드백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매주 월요일마다 알바분이 해주신 씨에스 내용을 다 봅니다. 고객들이 어떤 문의를 했는지 또 어떤 의견을 주셨는지가 어떻게 보면 가장 불편한 상황이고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매주 월요일마다 보면서 피드백을 하고 반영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진짜 제가 늦더라도 무슨 일이 있어도 디엠이 오거나 댓글이 달리는 거 다 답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고객분들의 관심이고 애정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답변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또 저 매주 수요일마다 이것도 업무 루틴 중에 하나인데 저희 팔로워분들 인스타를 제가 염탐을 해요. <laughs> 저희 고객분들이 어떤 성향이시고 어떤 데를 자주 가시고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고 어떤 라이프스타일을 사시는지에 대해서 궁금하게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들어가서 염탐을 하고 막 좋아요도 누르고 댓글도 몰래 달고 나오고 그러는데, 또 최근에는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어서 오픈 채팅방을 하나 만들었어요. 제가 이제 자기관리도 좋아하고 운동도 좋아하고 하는데 저희 고객들을 제가 염탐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저- 저랑 좀 비슷하시더라고요. 막 운동도 다양하게 하시고 좀 활발하시고 이런 성향들이 많아서 그 자기관리라는 같은 주제를 가지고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서 최근에는 거기 안에서 일상도 공유하고 자기관리 정보 꿀팁들도 공유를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출 고민 사실 진짜 어쩔 수 없는 고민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진짜 간단하게 생각해서 매출은 유입 곱하기 전환이거든요. 그래서 이 유입이랑 전환에 어떤 게 잘못되고 있는지만 사실 보면 되게 간단해요. 근데 제 주변에 봐도 데이터를 잘 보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월요일마다 일주일치 데이터를 뽑아서 뭐 객단가라던가 방문자 수라던가 뭐 전환율이라던가 어떤 상품이 많이 팔렸는지를 항상 체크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좀 개선을 하려고 하는 편인데 어, 꼭 데이터를 보셔라. 왜냐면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아, 그리고 잘 모르겠으면 헤매지 마시고 주변에 도움을 청하세요. 예를 들면 유튜브에 정보를 찾아본다거나 책을 읽는다거나 아니면 메리아빈님처럼 전문적이고 객관적인 시선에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꼭 찾아가셔라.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모두 화이팅입니다.